지금 제가 얘기하는 목소리는 저의 아바타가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듯 에이아이는 우리의 실생활에 바로 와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무엇을 알아볼지 함께 들어가 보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어찌 보면 좀 획기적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해도 될 만큼 좋은 AI tool이 나와서, 나온 건 아니죠. 업그레이드가 돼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엘엘엠 거대 언어 모델 중에 ChatGPT를 사용을 많이 하고 있고 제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사용 많이 하는 게 클로드 종종 쓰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나오는 게 그록이라든지 구글에서 나온 제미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ChatGPT도 솔직히 다 한 번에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다른 것들은 사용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대신에 이런 것들이 나와 있다는 것만 알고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구글 에이아이 스튜디오는 제가 가끔 동영상을 분석을 할 때 사용을 하곤 했었는데, 구글 에이아이 스튜디오가 말 그대로 거대 자본인 구글이 자본을 막 투입을 하고 또 구글이 또 검색 시장의 고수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데이터량이 기존에 방대하게 많다 보니까 이런 AI 시장에서는 선도주자로 올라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그동안에 계속 ChatGPT한테 물을 먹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미나이로 시작된 구글 에이아이 계속 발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하고 같이 해볼 내용은 저도 자주 사용하지는 않았지만 어 최근에 이 뉴스를 보고 깜짝 놀라서 저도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제미나이로 시작되는 구글 에이아이 스튜디오인데요. 여기 링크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있는데 모델을 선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모델은 제미나이 Flash Experimental 모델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아웃풋을 텍스트하고 두 가지가 있는데 image and text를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태에서 놓고 오늘 우리가 이렇게 뭔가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제가 좀 놀래가지고 지금 들어온 게 이겁니다. 이미지 에디팅, 그러니까 이미지를 뭐 편집하는 그런 건데요. 물론 이런 이미지 편집하는 AI tool들이 있습니다. 유료로 많이 나와 있고요. 하지만 지금 이게 무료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 자연어로 뭔가를 바꿔줄 수 있다는 게 상당히 획기적이고, 어, 나중에 결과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과물이 지금 당장 여러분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AI 발전 속도는 엄청나게 빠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추후에 계속 보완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저하고 같이 한번 해보시죠. 우선은 제가 테스트하고 싶었던 게 음, 이런 건데요. 이 이미지가 있고 이 이미지의 위에다가 초콜릿을 좀 올려달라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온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 제가 한번 제 이미지를 올려놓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해보려고 하는 이미지는 어, 이런 이미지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광고하고 싶은 향수와 모델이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모델을 넣고 제가 명령을 주겠습니다. 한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영어를 하지 말고 제품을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향수 제품을 손에 들고 광고하고 있는 여성 모델이라고 한번 하고 프롬프트를 넣어봤습니다. 보통은 저는 저런 거를 영어로 변환을 해서 넣는데 한글로 그대로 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향수 제품을 여성 모델이 있고요. 그 여성 모델이 이렇게 들고 광고하는 이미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퀄리티가 지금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이게 된다는 것은 향후에 퀄리티가 좋아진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또 다음에 이런 걸 한번 해볼까요? 제가 이미지를 한번 올리고 이번 이미지는 한번 어떤 이미지를 해볼까요? 이런 이미지 한번 해볼까요? 이 이미지를 스케치하듯이 손글씨 선형 스타일로 해달라고 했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제미나이가 알아듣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선형으로 된 스타일을 해주길 바라는데 요게 이렇게는 안 나오네요. 그러면 다시 한번 명령을 줘볼게요. 명령을 주실 때 또 다시 명령을 주셔도 되고 여기 에디팅 기능이 있으니까 이 명령을 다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선화로 만들어봐. 라인 드로잉이네요. 제가 명령을 무식해서 못 내줬으니까 제대로 된 명령을 한번 넣어줘 볼게요. 원래 있는 그림에서 라인 드로잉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라인 드로잉이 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뭔가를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는 이런 게 한번 해볼게요. 제가 카카오톡으로 저희 제작한 그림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 그림을 한번 넣어볼까요? 스케치한 내용을 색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참고로 이게 여러분들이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구글 에이아이 스튜디오는 원래 ChatGPT랑 똑같은 역할을 하는 녀석이에요. 근데 ChatGPT가 이런 식으로 바꿔주지는 못하지 않습니까? 그거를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게, 이게 지금 이미지 특화된 생성 툴이 아니란 얘기죠. 여기도 지금 뭔가 에러가 났네요. 그러면 다시 한번 제가 명령을 제대로 한번 줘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한번 영어가 아니고 제가 이걸 편집해서 명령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색상을 넣어줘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돼야 될 텐데요. 이렇게 색상을 넣어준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어, 한번 해볼까요? 배경도 한번 바꿔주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뒤에 배경도 그래피티 배경으로 바꿔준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또 한번 뭘 한번 해볼까요? 음, 이렇게 각도를 한번 바꿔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실 수가 있겠네요. 각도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각도를 하려면 이미지를 한번 바꿔볼게요. 이미지를 업로드를 해주고, 이미지를 업로드를 하려면 어떤 이미지가 좋을까요? 네, 어, 요런 거 하시는데요. 요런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런 이미지를 넣고 제가 이렇게 보는 용도로 한번 바꿔달라고 명령을 내보겠습니다. 위에서 그냥 바로 정말 <laughs> 적나라하게 위에서 보고 있네요. 예, 그래서 보면 테이블 있고 위에 소파가 있고 거기에 쿠션도 있고 있는 거는 지금 다 구현을 해준 걸로 보입니다. 지금은 제가 한 예시로 이런 사진을 가지고 와서 지금 보여드리는데 만약에 이런 평면도, 조감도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평면도를 보고 조감도 형식으로 바꿔달라 하면 이게 충분히 가능하다는 얘기겠네요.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이게 업그레이드가 되면 엄청나게 발전을 하겠죠. 자, 이제 이런 그림이 있는 걸 이제 확인을 했고요. 이것만 해도 사실 놀라운 일이긴 한데요. 여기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이미지 애니메이션, 이미지 작업을 할 때, 어, 뭐랄까요? 그 대본, 그 다음에 스토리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미지 prompting을 좀 해달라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요. 그거를 한번 이 친구한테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테스트 삼아 제가 만들어 놓은 지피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뒤에 들어가서 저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요리 크리에이터 지피티인데요. 여기다가 계란빵이라고 한번 쳐볼까요? 그래서 캐릭터는 강아지 요리사로 정하고 요리 과정은 계란빵 만드는 순서, 코믹한 분위기로 한번 해볼까요? 코믹한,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S를 통해서 이렇게 쭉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장면, 장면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영상 스타일, 이미지 프롬프트 대본 만들어 줄까요? 오케이. 어, 이렇게 하면 이제 이미지를 만들어 주겠죠. 그래서 제 첫 장면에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건데 이런 거를 한번 해보고 싶은 거예요. 한번 들어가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란빵을 만드는 방법 영상을 구상 중이다. 장면 몇 개 대본 필요 제작. 이게 가능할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뭘 하려고 하는지는 아시겠죠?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계란빵 만드는 걸 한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지피티에스를 통해서 이렇게 장면을 먼저 만들고 그 장면에 대해서 어떤 스타일로 할지를 정해가지고 그 이런 이미지 prompting을 이미지 만드는 툴에 가서 들어가서 만들고 이미지를 만들고 난 다음에 애니메이션을 한다든지 이렇게 진행을 하잖아요. 이런 소스를 얘한테 한번 만들어 볼 수도 있다는 거죠. 어, 여섯 개 장면이 돼 있고 여기다가 대본하고 어, 이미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은 나왔네요. 장면에 대한 이미지를 만들어 달라고 해볼게요. 이게 돼야 대박인 겁니다. 그래서 계란빵은 어떻게 만드느냐 그러면서 오프닝으로 이렇게 활기차게 지금부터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하고 장면 일에서는 계란빵을 주제로 계란, 우유 있으면 설탕을 넣고 식용유도 잊지 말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필요한 이미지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첫째 장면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면을 가지고 쇼츠를 만들어도 관계없을 것 같은데요. 첫째 장면에 대해서 그림을 세 개나 이렇게 보내줬습니다. 오늘의 준비사항은 이런 겁니다. 밀가루, 계란 뭐 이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 장면은 이제 반죽을 해야 됩니다 하면서 계란 밀가루를 이제 반죽을 하고 있고요. 세 번째 장면은 계란 넣기 틀에다가 이제 넣어주는 모양이네요. 그 다음에 굽기, 그 다음에 완성. 그래서 계란빵을 만들어서 먹고 있는 장면까지 나오게 되네요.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말한 S처럼 이렇게 구동이 가능도 하다. 여기는 아예 그림까지 만들어 주니까 그림이야 이런 거를 이제 마음에 안 들면 이미지 생성 툴에 가서 얼마든지 생성하시면 되니까요. 이런 것도 지금 가능하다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아무튼 구글 에이아이 스튜디오는 제가 그동안에 동영상이라든지 음악이라든지 이런 걸 분석을 할 때 많이 사용을 했는데 이제 이런 이미지를 직접 만들어주고 스토리에 대한 이미지까지 이렇게 참고 삼아 만들어준 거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활용을 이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또 뭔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싶은데 생각나는 대로 뭔가를 좀 테스트를 해보고 싶은데 지금 당장 생각나는 건 없어서 참고할 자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영화 스토리를 만들어서 장면을 만들어주는 방금 제가 했던 거하고 똑같은 거네요. 여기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선화, 그 다음에 장면 각도 바꿔주는 그런 것도 있고요. 이렇게 채색, 아까 채색도 제가 해봤었죠. 채색도 했었고, 어, 여기 보면 할 수도 있다라고 지금 돼 있고요. 뒷모습을 예측하는 것도 있습니다. 백 샷. 요거 한번 해볼까요? 이미지를 넣고 백 샷을 치면 되는 모양이네요. 이미지를 넣고 정면을 보는 이미지가 뭐가 있을 텐데 다운로드해서 가서 한번 한번 보겠습니다. 이미지를 만들어 놓은 것 중에 정면 모습을 보고 있는 걸 찾아라. 네, 아무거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되는지. 아까 영어가 음, 이렇게 됐네요. 제가 보기에는 좀 아닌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백에 대한 그런 내용으로 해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백 샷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증명사진 제작. 오, 증명사진 제작. 증명사진, 아, 이 사진을 가지고 이렇게 증명사진으로 만들어 달라. 패스포트 세 개, 자연스러운 얼굴. 이것도 가능한가 보네요. 이걸 한번 해볼까요? 재밌겠다, 이것도. 이미지 중에 여러 이미지가 있으면 가능하면 실사가 좋겠죠? 네, 사진을 보고, 그리고 또 팁이 될 만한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했고, 이것도 블론디 여성, 금발 여성, 이 여성에 있는 이미지를 가지고 패스포트 사진을 만들어서라, 뭐 이런 식으로 썼네요. 이미지 속 오른쪽, 오른쪽 남자의 이미지를 이렇게 명령을 줘서 정확하게 이미지 속에 어떤 사람의 얼굴을 그려달라는지 정확하게 알려주는 것도 하나의 프롬프트의 방법이겠죠. 한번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는 시간에 요거는 했었죠. 아까 광고 모델 이렇게 깔끔하게 잘 됐네요. 이렇게 이 남자가 카메라를 보고 광고를 하도록 한다. 이 모델이 이런 제품을 가지고 이렇게 만들고 난 다음에 영상 애니메이션으로 이렇게 먹는 장면을 촬영을 한 것 같습니다. 촬영한 게 아니고 만든 거겠죠. 애니메이션 제작도 한다. 뒷모습을 이렇게 만들어서, 아, 그렇죠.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알겠다. 이게 정면이고요. 이게 뒷면이잖아요. 이 두 가지, 두 가지 걸 섞어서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작업이네요. 괜찮네요. 이런 아이디어는 다음에 애니메이션 할 때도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남자 사진이 나왔는데요. 매끄럽지는 못합니다. 이, 이 남자 사진은 분명히 나이가 좀 있어 보이는 사진인데, 이 남자 사진은 아주 젊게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정도고 계속 발전하는 모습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조금 놀랬던 거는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계란빵 만들기 영상을 구성을 하는데, 우리가 보통 ChatGPT를 쓰면 제가 말, 아까 보여드렸던 대본을 작성을 하고 이미지 생성 툴은 따로 가서 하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미, 이런 이미지는 에이아이가 학습을 많이 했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미지는 바로 만들어 줄 수가 있다. 여기서 직접 보셔가지고 쇼츠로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이미지를 직접 보실 수가 있다. 그런데 큰 의미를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이미지가 있으면 이미지 생성 툴을 가지고 여기에 뭐 이걸 가지고 한다 하면 명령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여기서 테이블 위에 화분이 있다고 해볼게요. 화분을 추가해라고 할게요. 그래서 화분도 그냥 제가 지정해서 작은 화분이라고 해서 명령을 주면, 이제 이 친구는 제가 테이블 위에 화분을 넣어달라 했으니까 여기에다 화분을 넣어주겠죠. 테이블이 여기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 테이블을 인식을 해서 그렇게 돼야 된다. 네, 이런 식으로 보시면 화분이 생겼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구글 에이아이 스튜디오로 재미나는 걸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꼭 해보시고, 저처럼 ChatGPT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도 이제는 구글 에이아이 스튜디오에 들어와서 분석하는 거 많이 해보시고요. 구글이 방대한 양 데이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좋은 점도 많이 있겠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구글 에이아이 스튜디오를 자주 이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즐거운 주말 되시고 저는 또 다음 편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